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최고로 아름답다고 하는 다이아몬드도 현미경으로 살펴보면 상처투성이입니다. 삶에 있어 중요한 것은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가 아니라 일어난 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입니다. 결점으로 받아들이느냐, 결점이 아닌 장점으로 만드느냐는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감스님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감사스마일은 어, 감사스마일 제 자신에게도 상당히 많은 단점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단점을 최소화하려고 하고요. 어, 그 결점을 갖다가 결점이 아닌 장점으로 만들려고 오늘도 노력을 한다는 이야기 드리고 오늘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십니다. 관련해가지고 오늘 감사스마일이 제가 십오 년 동안 정말 부동산 시장의 이런 흐름 순서가 똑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어, 아래와 같은 순서로 움직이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는 것을 명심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부동산은 끝났다, 망했다. 이천구 년도에도 그랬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또 그랬습니다. 가짜 상승이다, dead cat bounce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강남 신축만 오른다, 양극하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서울 수도권만 오른다. 지금 현재 어, 지금 사 단계에 지금 도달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방하고 광역시는 안 오를까요? 오릅니다. 이제 서울 수도권 오르고 나면 지방하고 광역시까지도 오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침묵을 갖다가 이제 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시장의 분위기는 강남 신축만 오른다에서 서울 수도권만 오른다로 넘어가는 것 뿐이고, 앞으로 이제, 어, 한 몇 달 정도 지나게 되면, 물론 올 연말이 될지 내년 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서울 수도권만 오른다에서 지방 광역시까지도 오른다로 넘어갈 것이다. 이게 팩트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이제 부동산은 망했다, 가짜 상승이다, 강남 신축만 오른다, 양극하다, 이런 이야기를 갖다 더 하고 싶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스님들만이라도 부동산은 망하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집 한 채는 꼭 필요하다. 내 집값이 오르고 떨어진 거 그걸 다 떠나서 내 집, 만약에 내가 서울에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 서울에, 인서울에서 내 집을 장만하시면 되고, 나는 서울에 들어갈 수 있는, 어, 종잣돈이 없다라고 하시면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 고양시에서 시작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나는 고양시까지도 안 된다라고 하시면 뭐 파주시에서 시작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콕 하고 이야기 드립니다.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자세는 시장을 긍정하는 것입니다. 감사스마일도 부정적으로 보는 시선이 없지, 않, 없지 않았지만 어, 지금은 제가 닉네임을 감사스마일로 이, 어, 제가 닉네임을 만들고 난 이후부터는 어떠한 시장의 이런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더라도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갖다가 견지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감스님들만이라도 어, 항상 시장을 갖다가 긍정하실 것을 더욱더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오이시디에서 세계 경제 전망을 내놨는데요. 이제 구월 전망치는 지금 보니까 한국이 이 점 오에서 이 점 이, 뭐 중국, 뭐 그다음에 뭐 미국도 지금 다 안 좋게 되어 있는데, 어, 일본하고 인도는 또 상대적으로 또 좋다라고 지금 경제 성장률을 지금 보이고 있고요. 물가 상승률도 어, 올해 이 점 사에서 이 점 영으로 아마 지금 떨어질 것 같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이건 말 그대로 경제 전망입니다. 물가 상승이고 경제 성장률이다 보니까 바뀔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더 비관적으로 뭐 경기 침체가 온다, 경제 위기가 온다라는 이야기보다는 내가 주어진 그 현재 주어진 이 순간에 아니면 주어진 오늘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제가 방송 드릴 주제가 세계일보의 김수미 기자님의 집값 더 오른다, 주택가격 전망 삼 년 내 최고 관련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려고 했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좀 간단, 간단하게 제가 좀 이야기를 드리면서 어제도 제가 이야기했던 거랑 조금 중복된 내용이 있다 보니까 간단하게 짤막하게 이야기를 드리고, 오늘 핵심 본론인 파주와 고양시가 GTX-A 이 단계 개통을 준비하는 차이에 대해서 조금 더 중점적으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네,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스마일이 지치지 않고 꾸준하게 아침 방송하는데 큰 힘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팍팍 눌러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일단은 한은이 금리인하 기대감 영향을 갖다가 보였고요. 팔월 아파트 매매가 지수가 일 점 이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이후로 최대치로 지금 올랐고요. 연립이라든지 다세대, 또 최근에 오피스텔도 지금 조금 영향을 지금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달 들어 규제 영향이 상승하고 주춤되어 있는데 집값 안정될까지 뭐 기다릴 수는 없다. 그리고 금통위원 입장에선 이제 금리 인하에 신중하다라는 입장을 보이, 보이고 있는데, 어, 지난번, 어, 대통령실에서 칠월 달에 금리 인하를 갖다 하기를 바랬었는데 금리 인하를 갖다 한국은행에서 안 하다 보니까 일단 뭐 다음 달에 금리 인하를 갖다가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다라는 그런 또 전망도 나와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뭐 다음 달에 금리가 뭐 내려갈지 안 내려갈지 뭐 확실치는 않겠지만 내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일단은 제가 어제 이야기 드렸던 내용은 조금 중복되는 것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넘어가고요. 일단 임금 수준 전망이 백십칠에서 백이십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어, 임금 수준은 좀 내려가는 것으로 지금 전망되고 있고요. 주택가격 전망은 구십이부터 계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지금 올 하반기, 그러니까 사, 사분기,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년이 더 걱정이다. 내년 서울 아파트 가격이라든지 내년 수도권에 있는 집값, 특히 뭐 신축이라든지 아파트뿐만 아니라 연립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도 매매 거래량이라든지 거래액도 지금 증가하는 추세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 이유가 이제 정부에서 주택 공급을 갖다 해 나가겠다고 했지만 사실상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주택 공급을 하겠다라는 말 그대로 계획만 나와 있었지 실제적으로 지금 움직이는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이제 국민들이 다 알게 돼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라는 이 수요의 쏠림 현상이 올 전반기에 증가가 많이 됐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든지 그다음에 총부채 이제 뭐 대출 총량을 갖다 줄이면서 어찌됐든 간에 지금 구월 달은 약간 지금, 어, 가격 오름세를 갖다가 지금 틀어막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거시 경제라든지 그다음에 금리 인하가 지금 계획다, 계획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올 하반기 지나서 내년부터는, 어, 상당히 집값이 많이 올라갈 것 같다라는 그런 전망을 아예 노골적으로 이야기는 하진 않았지만 아예 대놓고 지금 집값이 더 오를 것이다라는 이런 보고서를 갖다가, 어, 냈습니다. 신성한 그 금융통화위원님께서 지난번에, 어, 구월 주택시장 가계부채가 둔화하고 있는 자료가 지금 나오고 있으면서도 추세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또 시월, 십일월 들어가지고 다시 상승하게 되면 어떡할지 걱정들 하고 있는데 일단 갑갑하다라고 지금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일단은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최대한, 어, 균형된 시각으로 엑셀과 브레이크를 같이 조절하는데 지금 상황에서 모멘텀의 확실한 변화를 보고 갈 정도로 한국 경제가 녹록하지 않다라고 지금 설명을 했는데 집값이 백 퍼센트 안정된 다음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만큼 우리 경제가 여유 있는 상황은 아니다. 내수를 보면 금리 인하 필요성은 점점 더 커진다. 지금 부동산 때문에 금리를 인하를 갖다 못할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내수 경제가 지금 너무 많이 힘들고 그 다음에 자영업자가 너무 많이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데 여러 가지로 지금, 어, 금리 인하를 갖다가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에서 지금, 어, 선제적인 조치를 취하기 위해 집값 위험이 너무 크게 부각된 상황이어서 내수만 보고 금리를 인하, 인하했다가 그 위험이 통제할 수 없는 범위로 확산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다라고 지금 말하는 것처럼 여러 가지로 지금, 어, 금리 인하의 그런 시기를 좀 놓치지 않았나. 어떻게 보면 차라리 칠월 달에 금리 인하를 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또, 어, 이야기를 갖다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어, 아침 방송에 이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 드리려다가 제가 이 이야기는 또 어제 그제 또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일단 감사, 아, 감스님들만이라도 앞으로 집값이 내려갈 것이다. 그 다음에 올 하반기 또 내년에 집값이 지금보다 더 내려갈 것이다 라는 그런 순진한 생각 갖지 마시고 일단 주택가격은 지금보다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다만 올라갈 수 있는 폭 자체는, 어, 줄어, 줄려, 줄이려고 많은 노력을 하는데 이제 내년이 되면 그런 것들을 더, 어, 억제나 수요를 줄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정말 감스님들만이라도 조금 빨리 의사결정을 하시고 지금이라도 내가 GTXA 서울 운정 구간 개통하기 전 어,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역세권 근처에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마을버스 한두, 한두 정거장 아니면 뭐 환승 한 정거장 두 정거장 이내에 그런 역, 뭐 역세권이 아니더라도 뭐 신축이라든지 대단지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왕이면 역세권 아파트를 갖다가 픽하실 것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더 소신껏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이 파주와 고양시가 지티엑스 개통을 준비하는 차이, 올댓고양에서 아르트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정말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엄청 꼼꼼하게 해주셔가지고 GTXA 개통이 이 단계가 코앞인데 고양시는 킨텍스하고 대곡, 지티엑스 뭐 개통 관련해가지고 변변히 챙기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있으면 좀 댓글로 좀 알려주십시오. 감사스마일에게도. 그런데 어제 저에게 어떤 분께서 감스님, 어, 이십육 일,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십칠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어, 지금 파주 운정중앙공원, 청룡두천공원에서 공공정원 박람회를 개최한다고 축제가 있다고 오실 계획 없냐고 저에게 댓글이 달렸어요. 그래서 댓글을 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아침 방송을 준비하면서 보다 보니까 청룡두천의 이제 중앙공원에서 이제 이십육 일이 아니라 이십칠 일부터 이십구 일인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공공정원 박람회를 갖다 개최한다고 하는데 이제 제가 어제 올댓고향에서 이 소식을 딱 들으면서 파주시에서는 이렇게 GTXA 관련해가지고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는데 왜 고양시는 이렇게 하지 못할까? 라는 정말 답답한 마음에 오늘 조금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르트님께서도 보니까 일산 사시는 분 같아요. 킨텍스에 살고 계시는 분 같은데, 킨텍스 대다수 일산 시민들은 삼 호선이나 경의선 타고 대구까지 갈아타야 되고, 킨텍스 지구의 상가들 아직도 공실 많은데 이대로, 이대로라면 GTX-A 이 단계 개통해도 상황이 별반 좋아질 것 같지는 않다. 같은 지티엑스역인데 역세권 도심개발 정비에서 고양시와 파주시의 현격한 차이를 보이고 있고, 꼭 이런 이유 때만은 아니겠지만 운정 지티엑스 역세 구평 시세가 다시 팔억이 넘어섰어요. 제가 GTX-A 운정 역세권 아파트 십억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게 이제 올 연말이 될지 내년 뭐 이맘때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거는 정말 GTX-A 운정중앙역 관련해가지고 정말 촘촘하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런데 이런 게 시민들의 삶과 직결된 사안들이라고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고양시장님부터 시작해서 국회의원들을 뽑아주셨는데, 어, 우리 지금 고양 시민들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답답하고 제가 더 이상 뭐 이야기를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분의 이야기를 드리는 게 저 역시도 싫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지는 않는데, 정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중앙공원을 이렇게 멋지게 지금 이게 아마 청룡두천공원의 그런, 어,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제가 조금 이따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버스 노선 같은 경우에도 지티엑스 중심으로 해서 이미 운정권, 금천권, 그의 지역으로 해가지고 십 분 배차, 십 분 도착으로 해서 이런 것들을 지금 파주시에서는 이걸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왜 고양시는 지금 지티엑스 역사만 세 개가 들어오고 지금 킨텍스역하고 대곡역이 지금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하고 있지 않은 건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댓글을 보게 되면 정말 파주는 속된 말로 지티엑스 목숨 걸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파주뿐만 아니라 지금 고양시도 정말 어떻게 엄밀히 따지게 되면 파주가 직주근접이 더 좋아요. 운정, 운정 어, 신도시에서는 정말 직주근접이 더 낫습니다. 일산이 고양시가 더 좋은 게 아니라, 그리고 운정과 일산이 다른 점은 운정은 이기 신도시다 보니까 정말 다 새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일산은 일기 신도시다 보니까 지금도 어 제가 어제도 이야기 드렸지만 일산 재건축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인데 어떤 분의 의견은 삼백 퍼센트가 또 좋다라는 의견을 또 주신 분도 있다 보니까 아, 이렇구나. 만약에 삼백 퍼센트로 만약에 이 일기 신도시 뭐 재건축 사업을 한다라고 하면 물론 선도지구는 가겠죠. 선도지구는 아마 뭐 네 개 단지가 될지 여덟 개 단지가 될지 모르겠지만 선도지구는 아마 출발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선도지구를 제외하고는 제가 생각했을 때 답이 없다. 사업성이 없어가지고 아마 지지부진하게 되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아무 단지도 아마 가지 못할 거라는 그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제 생각이 틀리기만을 바라지만 생각을 해보십시오. 인프라도 없고 일자리도 없는 일기 신도시 일산에 살겠습니까? 그리고 분양가도 운정신도시보다 아니면 창릉보다 더 비싸기 뻔할 텐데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좀 이야기를 드리고요. 어차피 일산도 베드타운이긴 마찬가지인데 쾌적한 베드타운으로도 점점 운정에 밀리는 분위기다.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답답하니까 지금 이 아트르님께서, 아르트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을까. 저 역시도 제가 고양시 유튜버지만 최근에 이제 운정 신도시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드렸더니 일산 분들이 많이 기분 나빠하시는 걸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따지게 되면 운정 신도시는 일산 생활권입니다. 지금도 일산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운정 신도시로 넘어가고 있고, 일산에 뭐 집이라든지 아니면 직장이라든지 사업장이 있으신 분들은 굳이 일산에 살지 않고 운정 신도시로 넘어가고 있어요. 지티엑스 초역세권 운정에 지금 국평이 팔억이 넘게 지금 올라가 있는데 백마역 같은 경우는 일산 대형이 칠 점 팔에 팔린다. 그러니까 운정이 파주 국경선 동네가 이제 아니라는 빠삐 용사님의 이 이야기를 감스님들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되고, 운정은 제가 생각했을 때 GTXA 운정중앙역 개통을 하잖아요. 아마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가격이 많이 올라갈 것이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추가적으로 GTXA 공사 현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돼 있는 민택지님의 블로그 글을 좀 토대로 조금 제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GTXA 운정역 이 상부의 모습, 모습이에요. 지티엑스 A역으로 들어가는 양쪽 도로는 운정 신도시를 가로지는 메인 도로고요. 이게 메인 도로인데 이게 이제 상부에 이제 GTXA 운정중앙역이죠. 이제 운정역이 아니라 GTXA 운정중앙역의 모습인데, 실제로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요, 운정역 지티엑스 특별계획구역으로 해가지고 지정 개발이 돼서 지티엑스 문화공원이 되고, 상부에만 문화공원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주상복합 블록이라든지 그 다음에 상업시설, 업무복합, 문화시설이 들어가기 때문에 운정신도시 랜드마크로 개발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운정을 갖다가 일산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폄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일산 신도시보다 더 앞으로 더 커질 것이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의 소신껏 이야기 드리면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조성을 시작해서 이천이십칠 년 완공 예정인데, 이제 상부의 문화공원은 조금 시간이 좀, 좀 늦춰질 겁니다. 하지만 이것도 멋지게 들어오게 되면 GTXA 운정중앙역의 랜드마크 구름마루가 지금 될 것이고요. 제가 지금 문화공원 아래로 내려가 보면 지하 일 층은 환승센터, 그 다음에 GTXA, 그러니까 지하 이 층은 대합실, 지하 삼 층 같은 경우에는 GTXA 승강장으로 가면서 지하 사 층에서 지티엑스에이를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엄밀히 따지게 되면 동탄역, 그 다음에 운정중앙역이 이제 종점, 시점과 종점이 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GTX-A 차량기지가 어, 말 그대로 운정 신도시 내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정 차량기지를 제가 가본 사람으로서 앞으로 운정의 이런 모습들이 지금하고는 엄청나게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이제 청룡두천에 이제 이런 행사가 있는데 올 연말까지 이제 이백억 원을 투입해가지고 십이월 완공을 앞두고 있는데 여기에 오늘 이 행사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내일, 내일 모레 시간 되시는 분들 공공정원박람회가 있으니까 파주가든이 열리니까 꼭 한번 가보실 것을 감사스마일이 추천의 말씀 좀 드리면서 조금 더 말씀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물론 어, 어제, 어젠가 그젠가 저에게 저희 찐팬분께서 이제 이런 게 있다, 청룡두천 수변공원에 이런 행사가 있으니까 오실 수 있으시면 좀 와주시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오늘하고 내일하고 내일 모레 일정이 있다 보니까 제가 어, 고사를 했지만, 정말 구월 이십칠일 오늘부터 이십구일까지 청룡두천 수변공원에서 파주 가든쇼를 개최합니다. 그래서 감스님들 중에서 꼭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직접 한번 가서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리면서, 지금도 운정 신도시를 좀 낮게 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뭐 지금 낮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GTX-A 운정중앙역이 개통하는 올 연말 십이월 이십팔일, 앞으로 이제 한 삼 개월 남짓 남았네요. 오늘 이십칠일이니까 시월 이십팔일, 십일월 이십팔일, 십이월 이십팔일, 이제 백 일도 채 남지 않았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오늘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지금이라도 감스님들 중에서 운정 신도시에 들어가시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운정 신도시의 주변, 어, 아파트에 지금이라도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민택지님의 블로그 글은 제가 설명란에 어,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꼭 가서 한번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감사스마일도 최근에 구월 달에는 지금 지티엑스 운정역 주변을 못 갔지만 제가 유월달, 칠월달쯤에 초쯤에 제가 GTX-A 운정역 주변을 가서 보았던 모습이 생각이 나다 보니까 아마 이제 십이월이 되게 되면 이 상부의 모습도 어느 정도 정리정돈이 되고 아마 이제 GTX-A 개통할 때쯤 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GTX-A 운정중앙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라든지 주변에 있는 아파트를 관심을 가질 것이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제가 왜 파주시와 고양시가 이렇게 다를까요?
파주와 고양시가 GTXA 개통을 준비하는 차이, 물론 고양 시민들과 파주 시민의 그런 생각이 차이가 있, 있는 걸까요? 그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파주시도 이렇게 GTXA 개통을 갖다, 물론 운정중앙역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할 수도 있겠지만 고양시도 킨텍스역과 대곡역이 있, 있는데, 그리고 고양 시민들이 파주 시민보다 거의 두 배 정도 많은데 왜 이런 것들을 준비를 갖다 못하고 있는 걸까? 무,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일까? 정말 답답합니다. 답답한 마음에 오늘 제가 이 제목을 이 집값 더 오른다라는 제목보다 오늘 파주와 고양시가 GTXA 이 단계 개통을 준비하는 차이에 대해서 오늘 제가 제목으로 또 이야기를 할 거고요. 관련해가지고 정말 어떠한 댓글이라도 좀 남겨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감사스마일도 고양 시민 한 사람으로서 파주시보다 고양시가 더 크게 발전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크지만, 최근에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을 보면 정말 GTXA 운정중앙역 중심으로 어, 파주시가 지티엑스에이를 더 많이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시장님 이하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는 모습에 박수를 보내면서 고양시도 지금 늦지 않았다. 이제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대곡역과 킨텍스역에 이런 버스 노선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또 미비한 사항들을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어, 삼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님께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